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바로 로블록스! 저번 시간에는 그 무한의 계단을 너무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그거입니다. 로블록스. 제가 로블록스를 조금 해봤는데 별로 재미없더라고. 하지만 여러분들 하니까 진짜 재밌어요. 아, 이거를 뭘로 해야 되지? 아, 술래잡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술래잡기 해야죠. 왜 안 돼? 왜 안 들어가죠? 자, 가자! 가자! Let's go! 자, let's go 한번 해보자. 왜, 잠깐만. 왜, 잠깐만. 우와! 뭐, 이거 나야? 어휴. 오, 나 투명인간 됐어. 오. 오. 잡기 게임. 어? 갑시다. 왜 안 나와져? 오케이. 오케이, 우리 오백슨. 와우. 제발. 오, 뭐야, 이거 순간이동이야. 이번에는 순간이동이네. 와우, 진짜 이상하다. 슈. 안녕? <laughs> 우와. 우와. 도박? 도박? 도박하면 안 됩니다. 김재노.
아, 이거 좀 이상하네. 대포 고고. 아. 오호. 도둑도 모드냐? 도둑은 누가? 오케이, 끝났다. 와우. 자, 과연 일반 모드예요. 일반 모드가 뭐냐면은 그냥 쓰는 페어는 일단 맵 선택. 저번에 아까 실험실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과연 뒷마당으로 왔습니다. 자, 이번엔 술래 선택하기. 술래는 과연 오, 뭐야, 나야? 아, 나 아닌 것 같아. 아니, 이쪽에 나 뭐야? 너 누구야? 너 나랑 왜 똑같아? 대포 없나? 대포 여기 있다. 대포 올라갈래. 오이. 오, 파란 색깔. 순간이동. 오이, 오, 오. 잠깐만, 근데 여기 너무 잘 보여. 야, 숨는 시간 이제 별로 없어. 뿅. 야. 스피드베어. 토! 오케이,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명랑자리.
오, 오. <laughs> 새 세 마리, 나머지 두 마리는 뭐야? 원기 메뚜기 하나 있었고, 다시 볼게요. 자, 새 세 마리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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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기 메뚜기 오연킬 맞네. 와, 새 세 마리 친 것도 대단한 거 아니야? 아, 잠깐만. 잠자리, 잠자리. 오연킬 인정하고 고마워요. 다음은 이응시응 지우님의 물속에서 걸어다니는 링크. 폭포 타고 있죠? 올라가고. 뭐야, 뭐야. 아, 윈드붐 한, 뭐야, 뭐야. 아, 뭐 하려고 하는 거야? 어쨌든 뭐 실패. 오오오, 뭐야. 잠깐만. 우와, 처음 보는 버그야. 이런 버그는 또 처음 보네요. 이게 이응 신기한 다음은
아, 제가 말 안 하는 이유는 내가 저 잠깐 저 화장실 좀 갔다 왔거든요.
상자 상자 놓고.
어우, 괜찮아.
오, 뭐야, 뭐야. 스파크 튀기는 거 뭐야. 오호, 왜 이렇게 빨라? 이거 또 잡나요? 쫓아가는 거 봐. 아, 없어졌어. 아니, 이게 사실 별일 아니거든요. 흔히 있는 일인데 여기서 보물상자가 부스터를 급발진을 해. 급발진. 타이밍도 너무 웃기고 쫓아가는 것도 너무 웃겨. 재밌네요. 재밌어. 힐링 젤다가라 웃긴 영상.
네.
하야의
잠깐만.
또 용심한 거 입고 와가지고 평범하게 일기 읽고 있어요. 뭐야, 이거? 이거 그냥 일기 읽는 거. 오, 왔다. 하야 미는 거 봐. 하야 오고 밀고 그리고 안고 쳐다보고. 신기하다.
어디 있지?
참신한 영상 감사합니다. 되게 궁금하다. 이분 의도하신 건가?
영수.
아니면 진짜 읽고 있었던가?
오, 오!
재밌는 영상 감사합니다. 다음은 바보. 잼민이라서 잘 모르는데 이렇게 돌리는 거 맞나요? 맞습니다. 오, 뭐야? 루피야?
난 껍질.
루피도 타이머기 돌리는구나. 신기하다. 우와, 이거 웃기라기보다는 새로운 걸 또 배웠죠? 바보 님. 다음은 젤리니 님입니다. 님의 웬 참교육. 벌 쫓아오고 있고. 오, 이것도 약간 고인물 기술 중 하나인 것 같은데. 맞고 블랙타임 강제러쉬. 벌의 진심인 모습 감사합니다. 다음은 지성님의 하는 영상. 아, 이게 이렇게 폭탄으로 맞추라는 거야?
오, 이런. 너무 이상하네요.
진짜 초반에는 이런 거 있으면 꼭 나뭇가지로 치거나 폭탄으로 쳤어, 저도.
오.
<laughs>
우와! 뭐야? 뭐야? 뭐야, 나 잡혔어? 뭐야? <laughs> 아, 나 잡혔어. 안 돼. 나. 으아.
아니, 슬퍼.
뭐야? 여기가 완전, 어.
나도 치고 날아가. 원래는 죽는 것까지는 안 갔어요. 원래는 피가 4분의 1 칸밖에 안 깎였는데 떨어지는 것 때문에 죽었죠? 웃기지만 슬픈 영상 잘 봤습니다. 다음은 승민님의 영상입니다.
어.
다리 꼬집고 하늘 넣어서 붙이는 거 아니에요? 일단 한번 보도록 할게요. 가디언이
자, 오늘은 이렇게 로블록스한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 와, 이 게임 진짜 재밌네요. 아, 이 게임이 저는 좀 이상할 수도 있고 했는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한번 볼게요. 기괴한 거 맞네, 기괴. 약간 철.